외환죄 혐의가 드러나고 있는 윤석열을 당장 재구속해야 합니다. 윤석열의 지시로 인해 시월과 십일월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켰다는 내용이 담긴 군 장교의 녹취록이 나왔습니다. 처음 의혹이 제기됐을 땐 사실 쉽게 믿을 수 없었습니다. 외환죄는 국민에 대한 배신이자 국가에 대한 반역입니다. 만약 북한이 군사적으로 대응했다면 남북 간의 무력 충돌이 일어났을 것이고 대규모 재앙이 발생했을 것입니다. 그 피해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. 다른 무엇보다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우리 이십 대 청년들이 제일 먼저 가장 많이 희생되었을 것입니다. 더 이상 무슨 이유가 필요합니까? 내란 속의 윤석열을 당장 재구속하십시오. 윤석열은 자신의 사익을 위해 군 통수권을 남용해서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고 국가의 안위를 위태롭게 한 자입니다. 외환죄 혐의만으로도 재구속 사유는 충분합니다. 내란 특검의 단호한 조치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